글렌뷰의 맛집 시로이 스시.
That Korean American community can make together with mainstream leaders.
시카고 한인회가 개최한 한인 정치력 신장을 위한 서밋 앤 갈라 이천십구. 사상 처음으로 지역 시장들과 한인들의 만남의 장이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가교, 정치력, 참여 이 세 키워드로 요약됩니다.
이민자의 정책에 집중했던 기존의 패러다임에서 주류사회와의 한인사회를 연결하고 커뮤니티의 일원으로서 보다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하며 일리노이 지역에 거주하는 한인들의 정치력을 신장하고 함께 공생하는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서밋 앤 갈라는 지난 이 일 노스브룩에서 시카고 외곽 도시의 시장 및 지방자치단체 관계자들과 오백여 한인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글렌뷰, 나일스, 노스브룩, 먼델라인, 버팔로 그로브, 스코키, 윌링, 프로스펙츠 하이츠, 호프만 에스테잇 등 도시와 노스필드 타운쉽 등 총 열 개 지자체가 참여했습니다. 모두 한인 거주율이 높은 지역입니다.
We're home to uh, a large Korean American community and a growing number of businesses that are owned by, run by, and serving Korean Americans, and we hope that will increase.
Korean American community.
서이탁 시카고 한인 회장과 이종국 주 시카고 총영사가 환영사를 전했으며 한인 문화단체들의 축하 공연이 아름다운 한국 문화를 선보였습니다. 시카고 한인회는 지역 시장들에게 감사패와 명예 한인 회원증을 전달했습니다.
This is so impressive. There are so many people here and they're so excited. And it's just wonderful to talk about our communities and talk about what we all can do together.
만찬에 앞서 총영사 한인 회장과의 짧은 간담회도 열렸습니다.
And our little meeting here was fantastic, and I hope I wouldn't mind doing this every year, and having that opportunity with them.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시장과 지역 한인이 만나는 소통의 자리. 각 도시별로 마련된 별실에서 격의 없는 소통이 이어졌습니다. 시정에 대한 설명과 지역 주민의 의견이 오갔습니다.
공통적으로 시장들은 보다 적극적으로 지역사회에 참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And my hope is that they will get more involved, whether it's in the service organizations, their schools, any portion of the community. Um, little by little, I would tell you that they need to just raise the awareness of what the Koreans' uh, sense of need is. Uh, to this point, I would say they've mostly been silent. And part of that is respectful. I think part of that is uh, being shy.
글렌뷰에 거주하는 루시박 씨도 지역사회 참여를 넓혀야 한다는 데 인식을 같이 합니다.
어, 저희들이 필요한 게 있으면 가서 얘기를 하고 거기 참여하면서 또 문제가 뭐가 있는지 알아보고 그것을 어, 해결하고 그런 참여 정신이 필요한 거를 느꼈습니다.
시카고 외곽 지역의 지방자치단체장이 한자리에 모인 것은 한인사회 역사상 처음. 단순한 만찬 행사에 그치지 않고 해당 지역 한인들과 소통이 있었다는 것이 가장 큰 의미로 남습니다. 앞으로 이런 행사가 정기적으로 열리고 각 지역사회에서 한인의 투표와 봉사, 참여가 확대된다면 머지않은 미래의 한인의 존재감은 매우 달라질 것입니다. 참여만이 한인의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으며 이방인이 아닌 지역사회의 주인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시카고에서 News Magazine 박원정입니다.